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 교회 사역의 목표를 전도하는 교회, 전도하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사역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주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을 우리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인데요. 우리 두 번 반복해서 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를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아, 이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을 전파하라는 주님의 명령은 우리에게 좋은 것입니다. 주님이 나쁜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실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여러분, 아, 이것을 우리가 이번 주 묵상할 텐데요. 그러면 복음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아, 복음은 좋은 소식입니다. 유앙겔리온, 아, 좋은 소식이다 하는 것입니다. 복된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복음이 복된 소식입니까? 아, 복음은 여러분, 아, 인간의 상태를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아, 사람들은 어, 로마서에 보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모든 사람이 지금 죄 가운데 있다. 그래서 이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 음.
죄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복음인 것입니다. 이런 우리는 죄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 죄를 깨닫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이런 우리가 가끔 과속을 운전하다가 과속을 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악셀레타를 계속 밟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지금 빨리 가고 있다라는 것도 느끼지 못한 채로 달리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의 욕심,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욕심을 부리고 있으면서도 그 욕심이 나에게는 지극히 정당한 일처럼 느껴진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역사하시는 그것들을 우리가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러한 죄 가운데 욕심에 빠져 있는 인간들, 이런, 이러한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 많은 사람들을 보십시오. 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고 피곤하고 어렵고 힘이 듭니까? 그것은 많은 경우가 우리의 욕심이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힘들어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고통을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것만 가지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여러분, 우리는 눈앞의 것만 바라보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게 우리의 최종 목적지일까요? 여러분, 요셉을 보십시오. 아, 요셉의 인생 가운데 요셉의 인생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였을까요? 그가 총리가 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요셉의 인생의 목적은 자기 아버지의 가족들을 애굽으로 초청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애굽의 총리가 되는 것, 이것은 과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최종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최종 목적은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 땅에서 온 세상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리고 중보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지금 제사장 나라가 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그 최종 목적에 실패했습니다. 나라가 망했습니다. 왜 망했습니까? 그들이 제사장 나라로서의 그런 사명을 감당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도 자기들의 여호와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목적에서 벗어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 평생에 나와 함께 하리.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여러분, 다윗의 인생의 최종 목적지는 여호와의 집에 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그러면 나는 양입니다. 하나님의 이 양입니다. 그러면 양은 어디에 있어야 될까요? 여러분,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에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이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 이건 모든 쉴만한 물가나 푸른 초장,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이 모든 것은 하나의 과정입니다. 우리 인생도 여러분 과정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그 집에 영원히 살겠습니까? 아닙니다. 이것도 하나의 과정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이 과정에 너무 집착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최종 목적지에 이르면 우리의 과정은 그냥 추억입니다. 하나의 아름다웠던 추억입니다. 우리는 여기에 너무 집착할 필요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어디에 우리의 포커스를 맞춰야 될까요? 그것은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고 계십니까? 천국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최종 목적지는 천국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합니다. 여러분, 어떤 때는 좋은 집에 살다가 어떤 때는 그렇지 않은 집에 살다가, 이건 모든 과정입니다. 어떤 때는 비싼 음식을 먹고 어떤 때는 싼 음식을 먹고, 어떤 때는 일이 잘 풀리고 어떤 때는 일이 안 풀리고, 이건 하나의 다 과정입니다. 우리가 최종 목적지에 도착하면 이 모든 과정은 다 잊어버릴 것입니다. 우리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끝이 좋으면 모든 것이 좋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고 계십니까? 천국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세상 사람들은 어디에 집착하고 있습니까? 오늘 무엇을 먹을 것인가, 무엇을 입을 것인가에 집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이런 건 하나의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너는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 이것이 우리의 최종 목적지고 이걸 바라보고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한번 쭉 읽고 살펴보십시오. 그들의 인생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그건 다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천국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 사람들은 여기가 전부인 것처럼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어리석은 삶입니다. 그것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여러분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 복음은 우리에게 이 땅이 전부가 아니다. 이 땅이 전부라면 여러분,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 복음은 우리에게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어떻습니까? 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는 사단의 역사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다 라고 말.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인생이 도둑 맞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복음 전도하는 것은 그들의 인생 가운데 지금 도둑 맞고 있음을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들은 왜 자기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지도 모르고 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 전도한다는 것은 여러분 당신의 인생이 지금 도둑맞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지금 이제 어, 연말 되면은 tax 세금 정산을 하는데 나도 모르게 여러분 돈이 여기저기로 많이 빠져나가고 있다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여러분, 빠져나가는 구멍을 메꾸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못 빠져나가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은혜와 복들이 술술 지금 엉뚱한 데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음은 그것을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당신의 돈이 지금 어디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엉뚱한 데로 새어나가고 있습니다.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엉뚱한 데로 새어나가는 걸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사단이 우리, 우리의 인생을 도둑질하고 있습니다. 이걸 깨닫게 해주는 것이 전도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복음은 우리에게 좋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요즘 뭐 한국은 그렇다고 이야기합니다. 요즘은 크리스찬이라고 말하는 것이 부끄럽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뭐 크리스찬으로 제대로 살지 못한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복음은 부끄러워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 여러분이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자랑스럽고 담대하게 여러분 전파하십시오. 복음을 전파하십시오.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복음은 여러분이 전파하는 그 상대방을 유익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보십시오. 나는 예수님은 가난한 자로서 우리를 부유케 하셨습니다. 우리를 부요케 하기 위해서 가난하게 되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사실은 모든 것을 가진 자요. 내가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전하는 복음은 여러분 이건 엄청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무엇이 영원한 세상 천국에 대한 것들을 보장해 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번 한 주 우리가 복음 전도에 대해서 좀 깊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듣고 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복음은 엄청난 능력이 있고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하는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여러분, 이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역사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동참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시는 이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여 주시고 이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 아버지 우리 눈에 보이게 하여 주시고 또 그들에게 복음을 나눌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번 한 주 아버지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 동안 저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 어떤 사람들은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교회 안에 있던 교회 밖에 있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도해 주는 그 사람들에게로 하나님 우리가 가게 하시고 복음을 나누게 하시고 와보라 교회에 초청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복음이 전하는 자와 듣는 자 모두에게 은혜가 될 줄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번 한 주 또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일이 시작하는 그러한 날입니다. 아버지, 새해 첫 워킹 데이부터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형통한 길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소망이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소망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생활할 때 아버지 마음 가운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건강케 하여 주시고 어려운 일 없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감기 걸리지 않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이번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우리 교회가 전도하는 교회, 전도하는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저희가 전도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열리고 입이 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또 레노베이션 어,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버지, 이번 주 그리고 또 다음 주 차양막 공사 어, 하고자 합니다. 아버지, 비 때문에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수고하는 장성현 형제에게 하나님 특별한 은혜와 새 힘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일본은 지진과 또 화재와 많은 어려움이 있고 전쟁에 또 기근에 또 이상기온 때문에 아버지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볼 때마다 우리의 소망이 아버지 하나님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때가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복음 전도에 힘쓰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멀리서 사역하고 어, 있는 일본의 백상의 선교사님, 하나님 그 사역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기도 없는 것은 또 어, 필리핀의 정대섭 선교사님 사역 가운데 신입생들을 보내주시고 아버지 또 잘 훈련시켜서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원주민 선교 가운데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그 셔벅 마을에 소망이 있게 하여 주시고 죽음의 영이 사라지게 하시며 성령이 그 땅을 지배하는 그러한 부흥의 역사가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이는 월요일은 우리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아, 저와 우리 조 목사님, 그리고 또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 또 어, 소그룹 리더들, 우리 한글학교 교사들, 또 찬양팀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사역하는 사람들입니다. 사역자들입니다. 위에서 이런 기도해 주시고, 소경이 소경을 인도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먼저 은혜를 받아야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이끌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교회 레노베이션과 또 차양막 공사에 어려움 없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우리 교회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우기 위하여 수고하는 아버지 모든 심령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성령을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먼저 저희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다른 사람들을 이끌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가운데 늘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감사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걸 주시며 우리를 아버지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을 믿고 고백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